오늘은 상처의 산을 옮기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 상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온몸이 아프지 않아도 어느 한 군데가 아프면 그 한 군데 아픈 것을 통해서 우리 몸 전체가 여러분 아플 수 있잖아요. 이 상처가 우리 가운데 이렇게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또 어느 순간에 이 상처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삶 전체를 여러분 뒤흔들고 어렵게 여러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과거에 받았던 상처, 이 상처 때문에 오늘 현재를 제대로 살지 못하고 미래의 삶을 여러분 활짝 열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 마귀는 우리 옛날에 받았던 상처, 어렸을 때 받았던 거, 또 그런 모든 이 상처들을 이용해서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누리지 못하도록 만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거의 상처에 많이 주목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과거의 상처를 씻고 미래에 대한 소망을 열어주시고 우리 미래를 여러분 보장하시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를요 이전의 모든 상처에서 여러분 우리를 자유케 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미래도 보장해 주셔서 매일매일 우리가 주님과 함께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상처가 있을 때 이걸 어떻게 극복하냐 이거예요. 이 상처를 어떻게 우리가 이걸 넘어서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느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날을 복되게 여러분 살아갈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주도에 가면은 이렇게 감귤나무가 여러분 많잖아요. 뭐 한때는 이 감귤나무가 대학나무다 그래가지고 그 가는 곳마다 귤나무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있고, 또 실제로 가서 이렇게 뭐 따고 체험도 하는 그런 모습도 갖게 되어지는데요. 그런데 실제로 보면 이 귤나무는 뿌리가 약해가지고 태풍이 불면은 이게 확 쓰러진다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고민 고민하다가 이 귤나무를 통해서 얻는 유익이 많은데 태풍 한번 싹 불면은 이게 또 쓰러지고 넘어지고 하니까 어떻게 하면 이 귤나무를 잘 키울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마침 이 탱자나무는 뿌리가 깊게 이렇게 빨려가지고 어지간한 태풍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탱자나무에다가 이 귤나무를 갖다가 접목을 시키는 것입니다. 참 신기한 것은 탱자나무에 귤나무를 이렇게 접목을 시키면 탱자가 열릴 것 같은데 탱자가 열리지 않고 이 귤이 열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는 깊게 열리고 이 나무가 튼튼하게 자라서 더 맛있는 이런 그 귤이 열리게 된다는 거예요. 제주도에 있는 거의 모든 이 감귤나무가 전부 다 밑에는 이 탱자나무를 접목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 감귤을 이렇게 열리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귤나무만 심을 때는 이게 뿌리가 약해가지고 흔들리고 넘어지지만은, 그러나 이 탱자나무에 잘 접목을 하게 되어지면은 이 비바람을 이기고 태풍을 이기고 이게 많은 열매를 맺고 맛있는 걸 맺어가지고 그들에게 많은 이 유익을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11장에도 보면 비슷한 얘기가 나오는데, 바울 사도는 우리는 이 돌 감람나무와 같은 존재이다. 그런데 참 감람나무인 예수님에게 접을 붙이게 되어지면은 우리에게, 죄인된 우리에게 여러분 9가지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너무 놀라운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세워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참 이 감람나무인 예수님에게 돌 감람나무인 우리가 딱 접목이 되어지면은 이 예수님의 생명이 올라와 가지고 이 죄인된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의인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저도 예전에 우리는 중학교 다닐 때 농업을 배웠거든요. 농업 시간을 이렇게 배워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접 붙이는 거, 그러니까 다 그걸 맨날 배웠는데, 그 여러분 접을 어떻게 붙이냐에 따라서 많은 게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탱자나무에다가 귤을 붙이면 이렇게 정말 맛있는 귤이 나오듯이, 또 이 참감람나무 밑에다가 돌감람나무인 우리가 이렇게 접목을 하게 되어지면은 그 아름다운 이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갖게 되어지는 수많은 상처와 아픔들을 어떻게 치유될 수가 있느냐? 다른 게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십자가에 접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만큼 상처를 많이 받으신 분이 어디 있고, 예수님만큼 여러분 고통과 아픔을 겪으신 분이 어디에 있겠냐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에게 우리가 탁 접붙임을 하게 되어지면은 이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하늘의 신령한 그 은혜가 우리의 모든 상처를 다 덮고 우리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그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이 십자가를 지셨을 때 여러분, 이 가시나무와 같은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이 변화되고 새로워질 수 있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유일한 이 길은 예수님의 이 인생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에 우리가 깊이 여러분 접목되어지면 그 예수님이 겪었던 모든 그 여러분 죄악으로 말미암아 오는 상처와 아픔과 고난과 고통과 시련, 이런 모든 것들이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로 작용을 해서 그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 그 겪으신 그 모든 것들이 나에게는 유익이 되어져서 이제는 이 상처 때문에 고통하는 인생이 아니라 상처를 넘어서서 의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고 우리 인생도 축복되게 살아가게 되어지는 줄 여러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바울이 그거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나는 이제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접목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그 비참하게 십자가에 달리셨고 그 어마무시한 고통을 다 겪으셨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 죽음의 자리에까지 여러분 내려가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 예수님은 그 죽음의 자리에서 부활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불사조인 거죠. 예수님과 접목된 사람은요, 상처와 아픔에 뭐 잠깐 그럴 수 있죠. 잠깐 연민의 마음을 가질 수 있죠. 그러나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여러분 접목된 인생은 부활의 능력으로 일어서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를 말해서 나도 이제는 죽은 거예요. 왜 상처가 우리 가운데 이렇게 역사를 하느냐? 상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현실을 제대로 복되게 살지 못하고 미래의 소망을 가지고 갖지 못하느냐? 이 우리가 하던 이 상처가 계속 우리 안에 역사하는 거거든요. 이제 이 뿌리 자체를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서 올라오는 것 자체를 바꿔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의 접목이 되어져야 이 보혈의 은혜로 이 죄악의 역사, 어둠의 역사, 상처와 아픔이 치유되어지고 하나님의 생명과 여러분 은혜가 역사하게 되어지는 줄 여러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내 상처가요 십자가로 다 옮겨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의 괴로움이 커지고 아픔이 커질수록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십자가로 가까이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외에 우리를 치료해주고 우리를 이렇게 회복해 줄 수 있는 게 여러분 없습니다. 그죠? 무엇이 우리의 깊은 상처와 인생의 아픔을 치료해 줄 수 있는 게 여러분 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자꾸 십자가의 주님을 여러분 바라볼 때 어떻게 저렇게 큰 고통과 아픔을 주님이 겪으시고 그 주님이 그렇게 채찍에 맞으심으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저런 비참한 고통을 겪었냐 했지만 그것은 전부 다 우리의 치유와 회복을 위한 것인 줄 믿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나는 이제 그리스도께 접붙임 받은 사람이 되어졌다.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시고 또 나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들여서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회복해 하시는 여러분 그 사랑만이 여러분 내 영혼 가운데 여러분 이제는 그 생명으로 내 안에 여러분 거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바울이 여러분 날마다 죽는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나는 날마다 예수님과 접목이 되어져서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뭔가 지혜와 뭔가 하나님의 능력과 모든 은혜가 어떻게 해요? 내 안에서 여러분 이렇게 살아서 움직이고 열매를 맺기 때문에 더 이상 상처가 내 자리에 내 마음에 자리 잡지 않고 뭐 옛날에 어땠는데 옛날에 그랬는데 뭐 옛날에 이런 얘기 자꾸 하지 않고 이전의 것은 다 지나갔다. 이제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산다. 나를 위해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셔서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 그 예수님의 은혜만 여러분 우리 가운데 역사한다. 이거 여러분 나는 이제 죽었다. 여러분 내가 죽지 않으면요 계속 내 상처나 내 아픔이나 이런 인생의 어떤 한들이 자꾸 여러분 내 가운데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죽었다. 그러나 내가 죽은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내가 죽은 것은 주님이 내 안에 사셔서 여러분 나를 붙드시고 나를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나를 능력 가운데 살게 하시고 나에게 승리를 여러분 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십자가를 붙들고 사는 인생, 그 사람은 십자가에 여러분 접붙임 받은 인생이 되어져서 하늘로부터 오는 모든 신령한 은혜를 누리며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여러분 우리 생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그토록 많이 채찍에 맞으시고 왜 피를 흘리셨느냐? 예수님이 피를 그렇게 흘리신 이유는 그 보혈의 은혜가 우리의 모든 죄악을 씻고, 예수님이 그렇게 많이 맞으신 이유는 우리에게 치유를 주고 회복을 주기 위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수치를 당하시고 모욕을 당하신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 우리의 이 상처와 아픔을 다 씻고 죄악이 주는 이 어둠을 벗어내고 밝은 빛 가운데 살게 하기 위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자주 예수님을 생각하고 묵상을 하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 외에 다른 어떤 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힘을 주고 은혜를 주고 회복을 주는 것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 믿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요, 이 우리에게 이렇게 마음 가운데 이렇게 상처가 계속 이렇게 우리한테 역사하는 것은 은혜가 떨어지면 상처가 역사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늘 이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 거하게 되어야 돼요. 고린도후서 12장 8절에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더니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니라. 여러분, 이 바울 사도도 자기 인생에서 힘든 것 때문에, 육체의 질고나 어려운 일 때문에 주님께 세 번이나 여러분 간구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때로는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 그렇죠? 하나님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니라. 여러분, 이게 참 놀라운 건데 이런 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은혜를 주기를 원하세요. 우리에게 그냥 은혜를 줘도 그냥 뭐 조금 은혜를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여러분 주기를 원하시는데 문제가 하나 있다는 거예요. 뭐냐면 은혜를 많이 받으면은 이게 사람이 교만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아이들도 부모의 사랑을 많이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버릇이 없어지고 잘못 크기가 쉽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한히 사랑을 주고 은혜를 주고 싶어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꼭 교만해지거나 삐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은혜를 주어도 삐뚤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장치를 하나 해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바울에게는 이게 가시예요. 가시. 이 가시는 이게 확 뽑아버리면 좋을 것 같은데 가시가 뽑혀지지 않고 가시를 이렇게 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어도요, 그 은혜를 까먹지 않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자꾸 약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잖아요. 좀 강해졌으면 좋겠잖아요. 내가 강해지면 좋은데 때로는 인생의 고통, 상처, 아픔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자꾸 약하게 하시는 거예요. 자꾸 인생에 문제가 생기고 뭐가 해결이 안 되고, 여러분 이렇게 하는 이런 이유가 뭐냐? 하나님이 그때 우리를 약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약하게 하실 때는 우리가 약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약한 대로 여러분 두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자꾸 약해지고 하면 이 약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우리의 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보다 아무리 여러분 인간이 여러분 센 능력을 갖고 살아도 하나님의 약한 것이요 사람의 강한 것보다 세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나는 자꾸 약해지는, 왜 살아가면서 자꾸 나는 약해질까? 그 약한 게 참 이렇게 마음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으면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우리에게 은혜를 여러분 은혜가 임하게 되어져서 우리의 약함이 약함이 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는 한없이 여러분 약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무 저항도 하지 아니하고 아무 반항도 하지 않고 아무 힘을 못 쓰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가만히 십자가에 여러분 달려있는 그게요, 굉장히 무능한 것처럼 보이지만요, 그 약함은요 아무나 여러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자기가 억울하게 그런 일을 겪어보세요. 사람들은 막 고래고래 소양치리고 난리를 피우죠. 예수님이야말로 여러분 아무 잘못도 없으신 그분이 그냥 그 십자가에 달리실 때 얼마나 예수님만큼 억울한 분이 계시겠어요? 예수님만큼 여러분 힘든 분이 계시겠어요? 근데도 예수님이 그걸 다 참아내고 계시는 거예요. 아무 소리 안 하고 가장 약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가장 큰 하나님의 능력이 그것을 여러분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 십자가는요, 능력의 상징이에요. 가장 연약한 모습 가운데 가장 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되게 약하게 만드셔서 우리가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을 견디게 하시고 버티게 하시고 여러분 그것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십자가에 영원히 달리는 게 아니에요. 그 십자가에 달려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그 부활의 능력으로다가 세상이 줄 수 없는 여러분 이 죽음의 권세를 이겨낸, 사망의 세력을 이겨낸 생명의 역사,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은혜 안에 날마다 거하도록 하나님 네 은혜가 내게 족하다. 그리고 그 은혜면 충분히 은혜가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 심령 가운데 은혜가 떨어지면요, 이 가시 같은 이 우리의 상처와 아픔만 여러분 있고 자기 인생 서러워지고 여러분 한이 맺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인생의 모든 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를 붙들면 얼마든지 우리는 일어서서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달려가며 승리의 영광을 노래하는 주의 백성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고. 여러분, 뭐 때문에 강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강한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 강한 것입니다. 나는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주신 주님 안에 여러분 거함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그 은혜만 있다면요, 어떤 상처, 어떤 아픔, 어떤 환난 여러분 능히 이겨나갈 수 있는 승리의 여러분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처의 산이 어디서 해결되어지느냐? 십자가에서 해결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십자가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상처를 여러분 넘어서고 여러분 상처가 치유되고 상처를 회복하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상처가 크다면 여러분 크다고 생각할수록 여러분 십자가를 묵상하고 그 십자가 안에 내가 온전히 못 박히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여러분 그 능력 가운데 거하게 되어지면 우리는 여러분 믿음의 진보를 할 수 있고 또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면서 이 큰 상처가 여러분 상처들이 이 큰 산이 사라지고 여러분 시온의 대로가 열리고 믿음으로 달려가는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상처를 이기는 치유는 십자가의 은혜밖에 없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에 붙들림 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그 십자가를 붙들고 십자가에 접목된 인생인 것을 하나님 나로 알게 하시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 십자가 가운데 내 영혼 가운데 말할 수 없이 부어지는 것을 하나님 내가 믿게 하셔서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 더욱 하나님 주님의 승리를 누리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이 십자가 안에 있는 새 은혜를 우리에게 충만히 부어주셔서 믿음으로 계속 달려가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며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이 탱자나무와 같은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습 속에 이 귤나무를 접목시켰던 것처럼 하나님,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 안에 접목되어져서 이제 주님이 주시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희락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그런 열매를 맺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슬픔, 모든 괴로움, 모든 아픔 이런 것들은 다 빠져나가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열매만 맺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옵소서. 그 은혜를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 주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손 들고 주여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